성희의 성의 없는 하루.
안녕. 지금 출근 중인데 여기가 고 오르막길이 좀 심하거든요. 근데 눈이 하나도 안 치워져가지고 차들도 막 멈추고 그랬는데 혹시 이러다 출근 못하는 거 아니야? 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버스가 기다려도 기다려도 오질 않는 거예요. 하, 그래서 전화했더니 여기 못 지나간다 그랬대. 그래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고 있는데 전정거장에서 사람들이 걸어오고 있는 거예요. 그냥 저기 내려가야 될 것 같다고. 그래서 지금 다들 걸어가고 계십니다. 아무튼 그래서 전 지각입니다. 솔직히 이런 지각은 좀 봐줘야 한다고 생각해요. 열심히 출근을 해볼게요. 고생길이다. 잘 안 보이지만 쓰레기가 내리는 중입니다. <laughs> 저는 영화 보러 가려고 친구 만나러 왔습니다. 어딨지? 저기 있다.
이거 하나 먹을까? 너 안 먹어?
나 먹을 거 아니 시키고 나 시키고. 음, 음, 음. 음. 뭐가 맛있지? 버거만 만 사천팔백 원짜리임. <laughs> 왜지?
개비싼 쉑쉑이다.
왜지? 어, 근데 비주얼은 오지네. <laughs>
난 요즘 갑자기 티원에 빠져가지고 어, 돈이 거기로 나가.
티원이면 게임? 거기 돈 나갈 게 뭐 있어?
걔네도 버블, 버블 같은 게 있어.
언니 게임해? 언니 게임한다는 소리 한 번도 못 들어봤는데?
롤은 롤은 옛날에 했었고 페이커 하는 거지.
응. 걔 귀엽더라.
뭐?
제일 어려 보이던데 걔가. 카즈하? 카츠야?
캐리아 말하는 거지?
응. 걔 말하는 거 귀엽더라.
누구?
캐리어.
캐리어는 내 가방이고. <laughs> 캐리야.
걔 뭐라고?
계열받네. 요즘 걔네 걔네 그 뭐지? 첫 만남은 너무 어려운.
너무 귀엽지?
어. <laughs> 아니?
같이 갈까? 왜?
아, 나 페이커 해야 돼.
아니,
아니, 선물?
같이 하자. 누구 좋아하는데? 음!
<laughs> 티원 지금 경기가 매일매일 있어서 아주 재밌다고.
캐리아 방송 재밌어 보여가지고 볼라 그랬는데 걔가 원우랑 팔로우 해가지고.
맞아. 이번에 세븐틴 어떤 멤버랑 사진도 찍더라.
원우. 그래서 관심이 생겼는데 관심을 깊게 가질 수가 없어. 아무것도 몰라서.
갑자기 나랑 피씨방 한번 갈래? 내가 롤 가르쳐줄게. 나랑 같이 하자.
나랑 프로스 같이 갈래? 공방?
어? 아니, 그 정도로 흥미없는 발언이었어? 난 네가 원우 때문에라도 호감을 가지지 않을까 해서 마- 말한 것 뿐인데.
응, 파묘 후기. 오래간만에 뒷맛 좋은 공포 영화였다.
아, 진짜 역시 귀신은 한국 귀신이지.
<laughs> 너무 재밌었어. 연기를 너무 잘하지 않아?
너무 잘생겼어.
<laughs> 그래서 한 번 더 볼 수 있을 것 같아. 낭아 뭐 하는데? 왜 다 푸시고 다니는데? 왜 화났는데? 말로 하자 우리. <laughs> 내려왕. 부시지 말고. 다, 내, 아잉. <laughs> 자식. 나 간다. 갈 거야. 간다. 옳지. 옳지. 응. 응. 자자. 넘어졌어요. 개우울해. 닦지도 못하고 뛰어왔는데 전철은 갔고 계열받아. 오늘 점심도 오마카세.
초밥 드시기 전에 입가심하실 초회고요. 토마토, 마늘종, 모주그라는 해초, 소라 올려놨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요. 안에 대파 튀겨서 넣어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오늘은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화장도 하고 머리도 하고 핀도 꽂고 그랬습니다. 인천에서 결혼식이라 이제 슬슬 나가야 돼가지고 가방만 챙기고 나가려고요. 이런 게 있어? 안 켜지는데?
결혼식 시작하면 켜지는 거야.
아, 그래?
내가 뷔페 찾아보다 봤어.
<laughs> 너무 귀엽다.
신랑을 위해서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좀 더 큰 목소리로. 애기야. 애기야. 보고 싶다. 보고 싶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신랑이 아름다운 신부를 맞이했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난 그대가 있지만 거친 세상이 아니라 거친 세상이지만 무관무관 입맞춤에 취해 잠이 드니 그래 사치 그래 사치 내게 사치.
소주잔 컵은 없었어?
없던데? 이것도 음료수 컵이야 사실.
오늘 집에 가겠네. 아, 주한 진짜 개오랜만이다. 포션 빨고 술 먹기. <laughs> 오늘 집에 곱게 가자고.
약속. 이거 찍은 거 아니야?
약간 동영 그 인스타였어. 쏟으면 안 돼. 된 거야?
이러면 이걸 어떻게 먹어?
이제 오빠가 알아서 할 거야.
이게 제일 아까워. 자, 자, 자기야 잠깐만 기다려요.
왜요?
난장판.